파이팅! 얼마 안 남았어요.
아, 이 큰 바가지 한번 나와라, 씨. 진짜 돌려. 큰 거 하나 나와야 돼, 일단. 바가지 큰 거.
돼요.
특대!
자, 오케이, 오케이. 자, 일단 한번.
자, 바꿉니다, 바꿉니다.
빨리 내가 들어갈까? 안 무겁나?
무거워요.
내가 할까?
한번 해볼게. 오빠! 오빠, 오빠!
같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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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같이.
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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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같이, 같이.
자, 됐다, 됐다. 좋아, 좋아.
그러고 올려. 되고.
야, 물 양이 근데 한 번 나올 때 상당히 나오네요.
오케이, 오케이, 될게. 기다려, 기다려.
더 옆고, 더 옆고.
그렇지, 손 조심해. 둘, 셋.
그렇지, 그래.
오케이.
자, 말씀드린 순간 첫 번째 탕이 끝이 났습니다. 아, 다 물이 빠졌고요.
첫 번째 탕이 끝이 났어요.
두 번째 탕 열어주세요. 자, 지금 우리 큰 탕이 네. 63cm에서 45cm로 줄었어요.
화이팅, 화이팅!
화이팅! 아.
하나, 둘, 셋.
와, 선호.
같이. 오케이, 오케이.
화이팅, 화이팅!
화이팅!
하나, 둘, 셋.
뭐 하세요? 뭐 하세요?
뭐하니?
아, 힘을 주고 있네.
아, 물고래요, 뭐예요?
하나, 둘, 셋.
자, 이거 빠세요.
네, 지금 거의 파도풀입니다. 네, 워터파크에 온 것처럼.
혼자 여름 휴가 왔어, 지금.
네.
하나, 둘,
조진형 어린이 귀여워요. 조진형 어린이 귀여워요.
지금 동생 일하고 있는데 놀고 있네.
화이팅, 화이팅!
남경진, 조진형.
자, 과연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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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바가지 그만 가자, 좀. 아, 바가지 좀.
바가지! 조진형은 바가지만 걸립니다. 자, 조진형, 남경진.
체인지.
자, 바가지.
물 많이 빠졌어. 좀만 더, 좀만.
가자.
마선호한테, 느낌 있어요, 지금. 마선호한테, 느낌 있어요, 지금. 마선호, 화보 같아요, 지금.
화보, 화보.
화이팅! 할 수 있어!
화이팅!
목욕탕에 드론이 등장했습니다.
와, 벗었다.
아, 마선호.
아, 마선호.
아, 마선호. 어제 어쩐지 일찍 와가지고 헬스장 가 있더라고요. 선우한테 물 좀 부어주세요, 선우한테.
갑자기 너는 왜 벗어? 너는 왜 벗어 갑자기?
벗어, 벗어, 벗어.
갑자기 너는 왜 벗어?
좋아, 좋아.
너는 왜 벗어 갑자기?
좋아, 좋아.
왜 갑자기 다 옷통을 벗어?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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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!
파이팅!
와, 멋있다, 멋있다!
카메라 왔어, 멋있게! 카메라 왔어, 멋있게! 우와, 멋있다!
자, 현재 가운데 탕 45cm 정도 하고 있는데요.
형, 좀만 더. 여기 물 갑자기 많이 빠지고 있어. 여기 물 갑자기 많이 빠져.
바가지가!
빨리, 빨리, 빨리.
아, 진짜 바가지, 씨.
자, 돌릴게요.